가슴이 제일 스트레스였어요. 저는. 이게 없다고 볼륨이 또 모양도 좀 살짝 처졌다고 해야 되나? 예쁘게 다시 태어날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가슴 수술하고 얼굴 지방이식, 쌍꺼풀 수술하게 된 소희입니다. 예전부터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안 하고 이렇게 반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원래 있던 것도 약간 좀 작아지기도 하고 또 모양도 좀 살짝 처졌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평소에 좀 스트레스가 많았거든요.
혹시 그럼 눈 수술은 처음이신 거예요?
그냥 눈은 재수술이야.
전 라인이 별로 마음에 안 드셨어요?
쌍꺼풀 라인 이렇게 보이게끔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걸 좋아하는데 약간 먹히는 쌍꺼풀이어가지고 좀 더 라인을 높이고 싶어가지고 결심하게 되었어요.
그럼 혹시 얼굴 지방 이식도 생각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?
네네.
너무 신기해요.
여기가 되게 없다고 볼륨이 여기 필러 좀 맞아라 막 이런 식으로 맨날 들어가지고 하고 싶었어요.
그럼 혹시 가슴은요, 실례지만 몇 컵이시겠어요?
75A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
어느 정도 사이즈를 키우시는 거예요?
원래는 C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주위에서도 이제 듣고 후기 엄청 많이 봤는데 제가 좀 키가 작고 체구가 큰 게 아니어서 좀 더 큰 것보다는 그냥 예쁘게 나올 수 있게 풀 B 정도가 낫다고 해가지고 저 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.
굉장히 요정 같으세요. 체구도 굉장히 작으시고 소중해.
네. <laughs>
수술한다고 했을 때 주변 반응은 어떠셨어요?
제가 맨날 입에 달고 살아가지고 아 드디어 하냐고 다. <laughs>
이제 곧 상담을 받아야 될 텐데 생각해본 질문이 따로 있나요?
겨드랑이로 제가 절개를 하는데 잠잘 때나 아니면 평소 생활할 때나 생활할 수 있는 팁 같은 거 물어보고 싶어요. 네. 무서워서. <laughs>
너무 좋은 질문인데요?
네.
이거 확실히 진짜 딱 준비를 할 분들만 생각해볼 수 있는 질문인 것 같아요.
네.
너무 좋네요.
<laughs> 환복 후에 상담받고 오겠습니다. 안녕.
밀착 인터뷰입니다. 근데 눈이 너무 예쁘신데?
아니에요.
아니에요?
<laughs> 저만 알 수도 있는데 좀 찌그러졌어요.
지금 눈 감을 때 보이네요.
네.
어떤 게 제일 고쳐졌으면 좋겠어요?
짝짝이라고 제가 느껴져가지고 그것도 좀 맞춰줬으면 좋겠어요.
수술하고 나면 정말 더 아름다워지실 것 같아요.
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네.
<laughs> 지금 이제 원장님 상담 받으면 바로 수술 들어가요. 기분이 어떠세요?
오늘 안 올 것 같은데 벌써 와서 무서워요.
워낙 수술 잘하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또 저희가 이렇게 또 옆에서 지켜보고 있으니까요.
네. 네.
옆에서 든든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처음에 이상하진 않았어요? 당첨됐다고 했을 때.
네, 완전 신기했고, 진짜 됐나? 이렇게 막 생각도 들고, 그리고 평소에 엄청 유튜브에서 봐가지고 대체 어떻게 지원을 해야지 당첨이 되나 했는데 제가 진짜 돼서 너무 <laughs> 안 믿겨요, 지금도.
뭐 신청하는데 어렵진 않으셨죠?
네, 그건 안 어려웠어요. 뾰로롱.
소희님, 저희 상담 이제 끝나고 왔는데 가슴 원장님이랑 얼굴 지방이식 그리고 눈 수술 하시는 원장님이랑 이렇게 두 분 총 상담 받고 왔어요.
네.
가슴 먼저 어떻게 상담 받았는지 알 수 있을까요?
네, 처음에는 제가 가슴 상담 받았을 때는 full C 정도 생각하고 한 325에서 300 정도로 상담 받고 나서 이제 집에 가서 다시 생각을 해보고 저랑 체구 비슷한 분들 막 후기도 많이 찾아보고 그다음에 생각도 많이 해봤는데 제가 이제 좀 자연스러운 걸 원하기도 하고 또 full C 이제 이상으로 하게 되면 제 체구는 엄청 둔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상담 다시 받았을 때 한 컵 좀 줄여가지고 full B로 해도 저한테 자연스럽게 잘 나올 것 같다고 하셔서 full B로 하게 됐습니다.
그러면은 눈이랑 얼굴 지방이식은 어떻게 진행하게 됐나요?
눈은 굳이 절개로 다시 이렇게 흉터 남지 않고 매몰로 해도 라인 지금보다 예쁘게 잘 제가 원하는 라인으로 나올 수 있다고 하셔서 매몰로 하게 됐고, 지방 이식은 여기 앞볼하고 팔자로 하기로 했어요.
그럼 혹시 눈 라인이요, 어떤 라인을 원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인아웃 라인인데 지금은 그 끝에가 완전 동그랗지가 않고 약간 찌그러져 있는 모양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이거를 좀 더 크게 키우면서 예쁘게 동그랗게 하고 눈 이게 좌우가 좀 다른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거 맞추기로 했어요. 수술 잘 하고 올게요. <laughs> 예쁘게 다시 태어날게요. <laughs> 뾰로롱. 안녕하세요. 뾰에서 촬영한 소희입니다. 저는 눈, 얼굴 지방이식, 가슴 수술한 지 2달 차가 되었고요. 눈은 이제 걱정했던 앞쪽이 많이 빠져가지고 제가 원하던 라인으로 자리 잘 잡아가고 있고요. 그리고 얼굴 지방이식 같은 경우는 이제 부분적으로 좀 많이 빠져가지고 아무래도 2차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슴 같은 경우에는 붓기라든지 촉감이라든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진짜 빨리 빠지기도 하고 또 회복 속도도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제 가슴으로 착각할 정도예요. 저번에 의사 선생님 뵈러 갔을 때도 제가 거의 6개월 된 환자처럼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됐다고 하셔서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. 가슴 수술이 왜 만족도 1위인지 진짜 알 것 같아요. 센터에서 만나요.